안녕하세요. 자유유튜버 자윤입니다. 오늘은 국제유가 많이 올랐다는데 유가 오르면 한국에 좋을까? 유가와 한국 경제, 주식시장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국제유가가 많이 올랐다가 잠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주유소에 가보면 기름값 많이 오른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이 국제유가가 우리나라 경제 그리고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앞으로 투자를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물론 유가가 예전만큼 경제에 미치는 영향력이 작아졌다, 줄어들었다 이런 이야기가 있지만 여전히 시장을 이해하는데 중요한 지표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상관관계를 살펴보고 앞으로 투자를 하는데 참고한다면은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작년 이맘때쯤 유가 폭락 때문에 걱정을 했지만 요즘은 또 유가 상승을 걱정하고 있는 시기입니다. 자, 2020년 팬데믹 충격 속 원유 선물은 마이너스까지 갔다 오면서 사상 초유의 사태를 경험했었는데요. 작년에는 유가 폭락 충격, 그리고 지금은 유가 상승을 걱정하고 있다는 게 참으로 아이러니합니다. 자, 이것이 지금 1년 만에 일어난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작년 뉴스 기사 몇 개 가져와 보면 10달러대로 폭락한 국제유가. 자, 그러면서 18년 만에 최저치로 떨어졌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우디 원유 수출 더 늘리면서 유가 15달러 갈 수도 있다 그랬었는데, 자, 원유 선물 마이너스까지 떨어지는 사태를 경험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많은 투자자들이 작년에 원유 투자에 열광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자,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자, 유가 환율 상승에 수출입 물가 석 달째 상승하고 있다. 자, 전기요금도 오른다. 왜? 유가 상승분을 반영해야 되니까. 자, 유가 상승에 수입 물가 3.8% 석 달째 상승하고 있다. 자, 휘발유가 1년 만에 1,500원대 돌파했다. 그러면서 기획재정부 차관이 국제유가 추가 상승 제한적이다. 소비자 물가 영향 최소화하겠다라고 하면서 국제유가 때문에 물가가 가파르게 오르는 거, 자, 이것을 걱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한번 생각을 해보면 국제유가 상당히 빠르게 올랐지만 지금 가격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겨우 팬데믹 이전, 자, 2019년도 평균치에 겨우 근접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2019년도 우리가 이때 생각해보면은, 자, 유가 오른다고 걱정하지도 않았고 물가 상승 빠르다고 걱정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때 물가 상승 안 된다고 난리쳤고 경기 부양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있었죠. 자, 그런데 지금 가격은 똑같은데 지금은 너무 빠르게 가격이 오른다, 물가 상승 빠르게 진행될 것 같다, 자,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다는 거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제가 한번, 자, 여기 코스피 차트를 겹쳐 놔봤습니다.
자, 우리가 또 중요한 건 투자자로서 국제유가하고 또 한국 증시 어떤 흐름 관계를 보여주는지 이것도 한번 체크를 하고 넘어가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차트 가져와 봤는데요. 자, 보면은 여기 빨간 선이 코스피고 아까 파란 선이 국제유가입니다. 자, 그런데 국제유가 2016년도 바닥을 찍고 서서히 올라갈 때 우리나라 코스피도 좀 이렇게 올라왔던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2018년도에 정점을 한번 찍고 쭉 떨어질 때, 자, 국제유가도 상승 뒤에 쭉 하락했던 거 확인할 수 있고요. 팬데믹 때 이렇게 국제유가하고 우리나라 증시 폭락을 했고, 자, 우리나라 증시 빠르게 반등하고 국제유가도 지금 빠르게 반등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코스피가 국제유가하고 100% 뭐 동행한다고는 볼 수 없지만 그래도 일정 부분 뭔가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음을 우리가 또 확인할 수 있죠. 자, 특히 방향성 측면에서, 자, 상승할 때는 상승 추세, 하락할 때는 하락 추세, 그리고 또 빠르게 반등할 때는 빠르게 반등하는 추세를 보여준다는 겁니다. 추세적인 면에서 비슷한 방향성을 유지한다. 자, 그러면 유가가 오르면은 또 우리나라한테는 어쩌면은 긍정적인 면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 우리가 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특히 국제유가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경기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글로벌 경기에 민감한 우리나라 경제, 자, 유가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려고 제가 차트를 좀 변형시켜 봤습니다. 한국은 수출 중심 국가라는 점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요. 자, 수출이 증가한다는 것은 기업 이익이 증가하는 거고, 자, 기업 이익이 증가하면 당연히 증시에 긍정적입니다. 자, 증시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기업 이익 상승이 있어야 되겠죠. 상승의 명분이 필요한데 가장 기본적인 것이 바로 이익 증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 올해 1월 중순 시장 조정이 막 시작되었을 때 어떤 이야기가 있었나? 증권가에서 코스피 조정 후에 더 상승하려면 수출 증가세를 한번 살펴봐야 된다. 자, 수출 증가가 계속해서 늘어나야지 코스피가 더 상승할 명분이 생긴다는 겁니다. 자, 수출 증가한다는 것은 이익이 증가한다는 거하고 일맥상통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익 증가 가능성이 있는가, 그것을 계속해서 주시를 해라 이런 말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 차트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거 차트 변형 차트는 국제유가 등락률이고, 자, 빨간 선은 우리나라 수출 증가율입니다. 자, 그런데 공교롭게도 지금 보면은 우리나라 수출 증가율 빨간 선이죠. 이 빨간 선하고 파란 선하고 거의 겹쳐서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아까 전에 국제유가 흐름하고 코스피 흐름하고는 약간의 괴리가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유가 등락률하고 우리나라 수출 증가율하고 거의 일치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국제유가 상승률에 따라서 우리나라 수출 증가율이 변화를 보이는데, 자, 국제유가가 상승한다는 것은 글로벌 경기가 긍정적인 측면으로 흘러간다는 걸 의미하는 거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나라 수출도 증가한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한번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즉, 국제유가가 상승한다면 우리나라 경제에는 긍정적일 수 있다. 글로벌 경제 호황에 따라서 우리나라 수출 증가도 늘어난다. 이렇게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또 한 가지 눈여겨볼 점이 국제유가 등락률이 마이너스 40% 선을 이렇게 넘어간 적이 몇 번 있습니다. 자, 제가 과거 차트는 다 잘라냈는데요. 과거에도 몇 차례 있습니다. 자, 40%를 넘어간 뒤에 복귀를 했을 때 그 뒤에 증시가 폭등세를 보여줬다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20년 동안 국제유가 등락률 마이너스 40% 이상을 기록했던 적이 4차례 있는데 2002년도에서 2004년도 우리나라 증시 많이 올랐고요. 2009년도에 이렇게 많이 올랐고 2016년도에 이렇게 많이 올랐고 그리고 지금 2020년 이후에 이렇게 많이 오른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제가 과거 영상에서 이것도 한번 언급을 했었는데 국제유가 전년 대비 40%를 찍고 나면은 그 뒤에는 증시 급등이 찾아오더라. 이것도 하나의 팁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 수출 증가율, 국제유가 증감률하고 거의 동행한다는 거 확인을 했고, 그렇다면 국제유가 상승이 우리나라 경제에 긍정적일 수도 있구나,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한 가지 지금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게 바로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국제유가 상승률하고 물가의 상관관계 어떤 관계가 있을까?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앞서 말했지만 국제유가 절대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지금 2019년 평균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은 큰 의미가 없고 앞서 살펴봤듯이 우리나라 수출 증감률하고 상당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등락률, 사실 이 등락률이 중요한 겁니다. 전년 대비 몇 프로가 올랐냐. 어떤 가격이라는 것은 절대적인 가치가 부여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얼마나 올랐나, 다른 재화 대비 어느 정도 가치가 빠르게 올랐나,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등락률 상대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가격이 정체되어 있거나 떨어지는 거 연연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국제유가 조정기를 맞고 있지만, 그런데 따지고 보면은 절대 가격이 조금 떨어진다고 해서 작년 대비 증가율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작년에 거의 한 4월 말까지 국제유가 폭락세 계속 이어갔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4월까지 국제유가 절대 가격이 조금 떨어진다고 해서 증감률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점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 국제유가 등락률, 중국 생산자 물가 상승률, 그리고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국제유가 파란 선인데요. 이 파란 선하고 생산자 물가하고 거의 또 똑같이 간다는 거 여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앞서 살펴봤던 우리나라 수출 증감률하고 거의 또 비슷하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어쨌든 지금 국제유가 등락률하고 생산자 물가 등락률하고 거의 동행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생산자 물가가 상승하면은 뭐가 상승합니까?
바로 소비자 물가로 상승이 연결될 수밖에 없고, 자, 소비자 물가, 사람들이 그러면 돈을 더 많이 지불을 해야 되면은 기업의 이익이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좀 작아서 안 보이는데 이 생산자 물가 등락률보다는 조금 작은 폭이지만 자, 거의 비슷한 흐름으로 소비자 물가도 상승했다 하락했다 이렇게 가고 있는 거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국제유가 등락률은 생산자 물가 상승률하고 거의 동행하고, 자, 이것은 소비자 물가 상승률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 우리가 또 생각을 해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차트를 전부 다 합쳐봤습니다. 자, 유가 상승률, 생산자 물가 상승률, 한국 수출 증가율, 소비자 물가 관련성이 어떤가? 방향성 측면에서는 모두 유사한 흐름을 보인다는 겁니다. 자, 유가 등락률하고 생산자 물가 변화율 거의 똑같이 움직이고요. 이와 함께 또 우리나라 초록색 한국 수출 증가율 거의 똑같이 움직입니다. 자, 작은 폭으로 소비자 물가 비슷한 방향성을 보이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유가가 상승한다. 자, 유가 상승률이 높아진다. 그렇다면은 우리나라 수출 증가율 높아지고 생산자 물가율 높아지고 물가도 상승한다. 자, 물가가 과도하게 오르는 것은 별로 좋지 않지만 적절한 수준으로 올라주는 것, 자, 기업 이익에 도움이 되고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적절한 인플레이션이 오고 있다, 올 수도 있다. 이렇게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 자, 각국 정부 돈을 풀고 경제 활성화를 시키는 이유는 인플레의 2% 달성을 하기 위한 것인데 국제유가 상당히 중요한 키를 가지고 있는 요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자, 국제유가 가격도 중요하지만 전년 대비 증가율이 더 중요해 보이더라. 국제유가 떨어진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 없다. 왜? 전년 대비 증가율은 아마도 오를 거다. 작년의 경우를 생각해보면 4월 말까지 국제유가 계속 폭락했기 때문에 국제유가 현재 일정 부분 하락을 한다고 해도 전년 대비해서는 많이 오른 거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 이겁니다. 물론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자, 국제유가 여전히 인플레이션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생산 비용의 증가, 결국 소비자 물가 상승으로 이어지겠죠. 유가 상승, 전년 대비 상승한 유가, 생산 비용 증가 유발하고 생산 비용 상승은 소비자 물가 상승으로 이어진다. 자, 그것은 또 기업의 이익으로 증가된다는 점 중요합니다. 자, 전 세계 지도자들 그토록 바라던 것이 바로 인플레이션입니다. 자, 유가 상승이 지금 촉매제가 되어서 인플레이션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또 우리는 어떤 점에 주목을 해야 되나? 한국 수출 증가하고 기업의 이익은 빠른 속도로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 이익이 빠르게 늘어나는 기업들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